안녕하세요. 서율주택TV 당신의 집을 찾습니다의 서율아빠 양승우 플래너입니다. 네, 네. 오늘 첫 방송을 좀 응원해 주시고자 많은 분들께서 오신 건 아니고요. 그냥 효과음입니다. 네, 지금 조용한 방에서 혼자 꿋꿋이 촬영을 하고 있고요. 네, 손발이 오그라드는데 앞으로 적응이 좀 되길 바랍니다. 저도. 네. 네, 오늘 처음 시작한 당신의 집을 찾습니다는 이사가 필요하신 분들께 내 상황에 맞는 그런 집을 찾는 걸 좀 도와드리고자 특정한 주제를 선정해서 그 주제에 해당되는 두 개의 집을 비교해서 보여드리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어, 첫 회의 주제는 제가 어쩔 수 없이 임의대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는 어, 댓글이나 전화를 통해서 어, 본인의 상황, 원하는 조건 이런 것들을 좀 알려주시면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는 주제를 선정해서 어, 그 주제를 기준으로 두 개의 집을 비교해드리게 어, 그렇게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 첫 회의 주제는 숲세권에서 분당생활권 누리기입니다. 음, 일단 역세권이라는 말에서 시작해서 공원 주변의 공세권, 심지어 이제 요즘에 편의점이 주변에 있으면 편세권이라는 얘기까지 많은 신조어들이 생겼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 보실 곳은 숲세권입니다. 그리고 숲세권에서 분당생활권 누리기라고 말씀드렸죠. 분당생활권을 누리려면 분당 근처에 있어야 되겠죠. 네, 그래서 오늘 가, 가보실 지역은 어, 서울 분당하고 가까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그 중에서도 신현리입니다. 어, 오포읍 신현리는 분당 율동공원에서 태재고개를 이렇게 넘자마자 처음 만나실 수 있는 지역인데요. 어, 분당 서현역에서 거리로는 한 칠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어, 접근성 면에서 뭐 훌륭합니다. 그리고 서현역 가시면 대형마트, 영화관, 종합병원 이런 것들이 다 갖춰져 있으니까 어, 그 인프라를 그대로 이용하실 수 있, 있음에도 불구하고 행정구역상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니까 읍면이 약간 시골 느낌이 날 수도 있는데요. 어, 그러다 보니까 분당에 비해서 매우 저렴하게 내 집 마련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서 인기가 높은 편입니다. 어, 오늘 보실 두 군데 현장이 다 신현리에 있고요. 먼저 오늘 보실 첫 번째 현장을 좀 설명을 드리면, 음, 노선버스 정류장에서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아홉 개 동 칠십이 세대의 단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이 노선버스 같은 경우에 여기서 타시면 뭐 서현역 지나서 수내역, 정자역, 미금역, 오리역까지 순환하는 노선이고요. 어, 이 버스를 타고 한 이 킬로미터 정도만 가시면 버스 정류장, 환승 가능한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거기 같은 경우에 광역버스 세 개 노선 포함해서 총 열 개 노선이 다니는 정류장입니다. 어, 여기서 광역버스 타시면 강남, 사당, 서울역으로 가실 수 있는 그런 광역 노선이고요. 어, 첫 번째 현장 분양가는 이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어, 대출 조건이나 뭐 입주금 관련된 문의는 따로 전화 문의 주시면 제가 자세히 설명드릴 드릴 거고요. 어, 일단 첫 번째 현장 같이 보시면서 설명 다시 드리겠습니다. 넓은 주차장을 지나면 공동현관에 인터폰과 씨씨티비 등 보안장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요즘 기본이죠. 현관을 들어가면 대형 신발장과 스틸 프레임 삼연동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신발장 문짝 하나는 거울로 되어 있네요. 네, 중문에는 망입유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쓰리베이 구조입니다. 화면에서 왼쪽으로 보이는 방향이 남쪽이고요. 남쪽으로 방, 거실, 방이 차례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먼저 보실게요. 작은 방 같은 경우에 네, 사이즈 나오죠. 어, 옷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 방 맞은편에 욕실이 있거든요. 밖에서 들어오셔가지고 씻고 옷 갈아입고 거실로 나오시기 딱 좋죠. 어, 욕실에는 변기 옆에 청소용 고압 노즐 설치되어 있고 샤워 파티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청소랑 뭐 관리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분위기 깔끔하고 바닥에 논슬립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어, 주방 쪽을 볼게요. 어, 냉장고장, 냉장고 두 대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냉장고장 옆으로 어, 광파 오븐 렌지, 전기밥솥 놓으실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조리대는 십일자 형태로 배치되어 있고요. 싱크볼 사이즈도 넉넉하고요. 네, 하이브리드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요 상부장 쪽으로 보면 요 후드가 히든 스타일로 이렇게 매, 매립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고요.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 현장 도시가스 들어오고요. 네, 세탁기 자리도 마련되어 있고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전체적으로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어, 천장과 벽체는 다 도배 마감되어 있고요. 거실 아트 월, 티비 자리는 템바보드라는 자재하고 타일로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고요. 요 이제 해 잘 드는 남쪽 보이는 거실인데 층고가 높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방감을 주고요. 조명들은 간접등, 뭐 매립등 전부 다 엘이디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거실에 하나 보이시죠? 음, 거실하고 주방이 마주보고 있어서 공간감이 좋습니다. 탁 트여 있는 그런 느낌이 나죠. 그러니까 실제 면적보다도 더 넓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네, 중간방입니다. 음, 크기 넉넉하고요. 뭐 아이방으로 쓰셔도 되고, 뭐 식구들 여럿 계시면 방 하나씩 뭐 이렇게 쓰셔도 되겠네요. 안방 보겠습니다. 네, 삼 미터 오십, 삼 미터 삼십오. 안방 크기 넉넉한데요. 요 안방 안쪽으로 욕실하고 드레스룸이 또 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보이는 이쪽 문이 욕실, 네, 드레스룸. 안방 욕실 먼저 보실게요. 뭐 아주 크진 않습니다. 공용 욕실보다는 조금 작지만, 네, 그래도 이 미터 십의 길이면은 충분하고요. 네, 이 선반형 해바라기 샤워기도 설치되어 있네요. 쓰임새 좋게 잘 나왔습니다. 깔끔하게. 마찬가지로 뭐 바닥은 요즘 욕실은 다 바닥이 논슬립 타일로 기본적으로 돼 있어요. 네, 드레스룸 길이가, 어, 꽤 길어요. 삼 미터 사십. 여기 뭐 오픈형 시스템장이나 뭐 아니면 행거 같은 거 설치하셔도 되고, 뭐 서랍장하고 이런 거 놓으시면 웬만한 옷가지 수납은 뭐 충분하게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창호는 다 엘지 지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네, 드레스룸 문도 슬라이딩 도어로, 네, 공간 활용도가 좋죠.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한 대가 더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깔끔하고 해 잘 드는, 네, 그런 집입니다. 네, 첫 번째 현장 보셨고요. 어, 두 번째 현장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두 번째 현장도 첫 번째 현장과 위치는 가까이 있습니다. 어, 다섯 개 동 사십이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버스 노선도 처음 보신, 방금 보신 현장하고 같은 노선 선, 선상에 있습니다. 정류장만 다르고요. 어, 이제 두 번째 현장을 보실 건데, 두 번째 현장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는 이억 사천만 원이고요. 예, 대출이나 입주금 관련된 조건은 마찬가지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현장 보실게요.
네, 세대당 한 대씩 백 퍼센트 주차장인데 일부는 이렇게 필로티로 되어 있고요. 일부는 요 바깥쪽으로 있네요. 단지 내에 공간이 많아가지고 주차 걱정은 없으실 것 같고요. 공동현관 보안 시스템, 씨씨티비, 엘리베이터 다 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중문, 신발장, 예, 세 짝. 여기 현관이 타일로 되어 있네요. 여기 관리하기가 좋아요. 어, 중문에 망입유리 들어가 있고요. 어, 문 열고 들어가면 정면에 이제 거실이 보입니다. 어, 여기도 쓰리베이인데요. 어, 방, 거실, 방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정면에 거실이 보이니까 왼쪽, 오른쪽 다 방으로 배치가 돼 있습니다. 요, 옆쪽으로 주방이, 예, 현관이 가운데 있으니까. 아, 네, 주방 상당히 예쁩니다. 네. 예쁘고 아담하네요. 네, 요 아일랜드 식탁하고 조리대를 겸용하는데 여기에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빌트인 돼 있고요. 싱크볼도 널찍하고 간접 조명도 있고 이 크기가 작은 타일을 쓰니까 굉장히 예쁘네요. 네, 싱크는 한샘 제품이고요. 네, 여기 주방 창문하고 벽체를 전체로 다, 예, 타일로 시공을 했네요. 비용 많이 들어가는 건데. 네, 주방 앞쪽으로 작은 방이 있고요. 이게 말이 작은 방이지 뭐 그렇게 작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옆쪽으로 보시면 다용도실이 있고요. 다용도실도 크기가 괜찮습니다. 네, 보일러를 네, 가렸네요. 저 장으로. 위에 건조, 빨래 건조대도 달려 있고요. 요 다용도실 주방하고 연결된 창문이 있네요. 요거 잠깐 설명드릴게요. 어, 갑자기 신설한 코너 오늘의 팁 시간입니다. 네. <laughs> 방금 이제 주방 창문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얘기가 조금 길어질 것 같아서 제가 새로운 코너를 만들었습니다. 어, 주방 창문을 꼭 필요하다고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세요. 근데 그 주방 창문을 통해서 환기를 시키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사실 주방 창문의 용도는 그 창문으로 환기를 시키는 게 아닙니다. 음, 주방 이제 그 뭐 쿡탑이나 인덕션 위에 후드가 달려 있잖아요, 다. 그 후드를 이제 켜실 때 이게 원활하게 빨아들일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게 주방 창문입니다. 어, 겨울철에 추우니까 창문을 다 닫아놓고 음식을 하시는 경우들이 좀 있을 겁니다. 어, 근데 후드는 꼭 트시거든요. 왜냐하면 요즘 이제 실내 미세먼지 이런 거에 대한 이슈가 좀 되다 보니까 후드는 다 작동을 시키시는데 이게 뭐 소리만 시끄럽고 잘 성능이 약해서 잘 못 빨아들인다 이렇게 불만을 말씀하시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근데 이게 이럴 때 어떻게 해보시면 좋으냐 하면, 주방 창문, 네, 후드 작동하실 때 주방 창문을 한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만 살짝 열어주시면 이게 공기 흐름이 좀 원활하게 만들어지면서 쉽게, 네, 냄새나 뭐 이런 것들이 쉽게 빨려나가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예를 들어서 좀 설명을 드리면, 그 우리 커피 음료 같은 거 있죠. 빨대에 꽂아서 드시는, 이제 요런 거 드실 때 왜 이렇게 한 번에 뽁 뚫어가지고 잘 뚫려서 기분은 좋은데 이렇게 빨아보면 잘 안 빨릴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구멍을 좀 넓게 뚫어주시면 이게 이제 쉽게 잘 먹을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런 거랑 비슷한 원리입니다. 어, 꽉 막혀 있지 않고 공기 흐름을 좀 만들어줘서 이 공기가 새로 밖에서 유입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그 후드 앞을 지나서 후드로 빨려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도움을 주는 역할이 사실은 주방 창문의 제일 큰 역할입니다. 주방에 창문이 없다고 하더라도 제일 가까운 곳에 있는 창문을 조금 열어주시면 성능이 향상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한번, 음, 해보시고요. 아, 물론 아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네, 오늘의 팁 여기까지입니다. 끝! 네, 바닥재는 전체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벽체는 천장하고 다, 네, 다 도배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어, 티비 자리 아트월은 비앙코 무늬, 네, 비앙코 무늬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 간접등, 가운데 바리솔 등 들어가 있고, 네, 거실과 주방이 약간 분리된 느낌이 나니까 조금 이색적이네요. 네, 욕실입니다. 베이지톤 타일이라 가지고 네, 따뜻한 느낌을 주네요. 깔끔하고. 네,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안방을 먼저 보실게요. 네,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 창문이, 예, 양쪽으로 나 있, 나 있는데 한쪽 창문, 작은 창문에는 여기를, 네, 붙박이장을 아예 만들어 놨네요. 음, 여기 같은 경우에 한 일 미터 정도 폭인데, 네, 화장대나 뭐 서랍장, 수납장 이런 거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안방 화장실이 살짝 작습니다. 이 별도의 샤워기를 달 만한 공간이 안 나오니까 세면대 수전에 샤워기 일체형 수전을 썼네요. 네, 근데 여기 뭐 수납이, 예, 잘 돼 있어서 여기 이제 중간방인데요. 살짝 복도처럼 나 있고 꺾여서, 네, 아, 뭐 방 크기는 괜찮습니다. 삼 미터 삼십에 이 미터 팔십이면 이 살짝 복도처럼 이렇게 꺾여 있는 게 오히려 좀 아늑한 느낌을 주고요. 문 열자마자 횡하지 않고 살짝 걸어 들어가는 요 느낌이, 애들이 이런 거 좋아하긴 하더라고요. 네, 여기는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보일러 온도 조절기가 별도로 설치되어 있고요. 네.
거실에 하나, 안방에 하나, 시스템 에어컨 두 대 설치되어 있고 후드는 네, 가운데 저렇게 노출형으로 달려있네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시스템 에어컨 두 대.
네, 두 현장 다 비교해 보셨나요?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떤 집이 더 마음에 드셨어요? 어, 사실 비슷한 조건의 집들은 결국에 맨 마지막에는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더라고요. 어, 제가 함부로 뭐 이게 더 좋습니다, 저게 더 좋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기 어려운 게 뭐 취향에 따라서 네, 굉장히 다른 선택들을 하시기 때문에 저는 개인의 취향을 존중합니다. 일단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문의해 주시고 뭐 인터넷 댓글로 문의해 주셔도 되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좀 더 편안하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집을 찾습니다. 양승우 플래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